자, 예제 십사의 오를 풀어봅시다. 에이치에스가 S제곱 더하기 십이 에스 더하기 백분의 S 플러스 일. 일단 분모가 이 차 형태니까 이거 오메가 n하고 제타부터 먼저 구해봐야 됩니다. S제곱 더하기 십이 에스 더하기 백 equal S제곱 더하기 이 차 표준 형태. 그래서 구해봤더니 오메가 n이 십이고 제타가 이십분의 십이, 영 점 육이네요. 자, 제타가 영 점 육이다라는 거는 보드프라 사는 맞아. 그런데 제타가 루트 이분의 일, 이때 엠피가 얼마냐 하면 영이야. 이게 영 점 칠공칠이거든. 그러면 제타가 영 점 육인 거는 이거하고 가깝지. 그래서 overshoot가 별로 없다. 이렇게 보면 돼. 있더라도 좀 있다는 거지. 계산할 가치도 없다는 거야. 자, 표준형으로 바꿔봅시다. 에이치에스는 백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분자도 백으로 나눠주고, 어, 요거는 일로 나눠주는 거니까 의미가 없네. 그죠? 자, 요거는 일, 요거는 이, 요거는 삼. 자, 일 번부터 한번 해봅시다. 일 번, 백분의 일은 몇 디비죠? 백이 사십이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사십 디비죠. 이거 그릴 필요, 그렸다 치고 넘어갈게요. 두 번째는 분자에 있으니까 오메가 일일 때 위로 올라가고, 얘는 분모에 있으니까 주파수 십일 때까지 영이다가 그 다음부터 기울기 두 배로, 즉 기울기 두 배라는 거는 마이너스 십이 디비 per octave로 내려오죠. 그럼 최종 한번 그림 그려 볼게요. 여기가 일, 여기가 십입니다. 어, 일, 십에서 변화가 있으니까. 자, 파란 선을 먼저 그릴게요. 이까지 쭉 똑바로 오다가 여기서부터 육 디비 per octave로 올라갔다가 이거 만나니까 이거 마이너스 십이 디비 per octave죠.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육 디비 per octave로 내려가는 겁니다. 자, 여기가 얼마냐 하면 마이너스 사십 디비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 주파수가 일에서 십, 열 배 됐죠. 그러면 이거는 이십 데시벨 per decade 사용하면 되겠네. 그래서 요, 요, 여기 얼마에 차가 이십 데시벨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 데시벨. 자, 그러면 실제를 한번 그려봅시다. 안으로 쭉 가다가 안으로 살짝만 집어넣으면 되고, 요거는 영 점 육이니까 살짝 열 필요도 없이 그냥 거의 엇비슷하게 지나가면 됩니다. 이건 남자의 감으로 그렸는 겁니다.